안녕하십니까, 캡쌤입니다. 자, 오늘은 고구려에 이어 백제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려는 유리에 의해서 비류와 온조는 왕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하여 남쪽으로 내려오기를 결정을 합니다. 지금의 하남 지역이 되고 그 지역은 한강이 되겠습니다. 한강에서 자리를 잡은 온조, 거기를 위례성이라고 불리웁니다. 그리고 비류, 형이었던 비류는 지금의 인천지방, 인천에서 자리를 잡게 된 겁니다. 미추홀 같은 경우는 바닷물이 자주 범람하여 농사하기도 많이 힘들었고 넓은 평야도 있지 않았습니다. 하여 백성들은 해를 거듭할수록 굶주림과 고통에 시달려야 했죠. 그에 비해 한강에 자리 잡은 온조는 넓은 평야와 그리고 주기적으로 범람하는 한강이 농사로 적합했습니다. 그리하여 비류는 오래 버티지 못하고 비류를 따르던 백성들은 온조에게 병합되게 됩니다. 한번 백제의 흥망성쇠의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이왕이 기틀을 잡습니다. 백제의 중요한 율령과 중앙집권 체계의 영토까지 넓혔던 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많은 영토를 넓히지 못하고 그 백제의 위례성 부근 한강 위주로 조금 영토를 넓혀갑니다. 하지만 그의 다음 왕이었던 근초고왕은 상당히 빠른 속도로 영토를 넓혀가고 바다 건너 중국과 일본에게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바로 요서지방, 중국의 북쪽입니다. 산둥지방, 일본의 규슈까지 쭉 뻗어나갑니다. 일본과의 교류 과정에서 잘 보여주고 있는 유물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칼입니다. 자, 그 칠지도를 통해서 일본과 백제와의 관계를 잘 보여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근초고왕은 역사서 서기를 편찬하고 평양성에서 고국 원왕을 전사시킵니다. 그리고 침류왕이라는 왕에 의해서 왕즉불의 사상, 바로 불교를 받아들이게 되는 겁니다. 불교는 국가의 중요한 하나의 통치기구이고 백성들을 통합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줍니다. 불교를 받아들이지 못한 나라는 결국 오래가지 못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초고왕에서 침류왕으로 넘어가는 과정에 우리는 백제 불교를 수용하게 되고 이 불교가 바로 동진불교라고 합니다. 개로왕은 백제의 한성을 지키고 있었던 왕이었습니다. 그러면 백제가 위기가 찾아오는 순간이 바로 이 개로왕을 통해서 찾아오게 되는 겁니다. 이때 북쪽에서 바로 엄청난 인물이 한 명이 태어납니다. 바로 그분은 광개토 대왕 되시겠습니다. 광개토 대왕은 북쪽에서 영토를 뻗어나가는데 남쪽으로 내려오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하여 한강을 차지해야겠다는 마음을 먹고 한강에 자리 잡고 있는 백제를 공격해 내려옵니다. 하지만 고구려에서 이야기했듯이 광개토 대왕은 그리 오래 살지 못합니다. 그리하여 내려오는 과정에 한강 북쪽을 점령을 하였으나 완전한 점령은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아들 장수왕이 바로 백제의 한강을 완전히 점령하고 백제의 왕 개로왕을 그 자리에서 전사시킵니다. 자, 고구려 왕은 근초고왕에게 하게 되죠. 그 과정을 복수라도 하듯이 그렇게 백제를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백제는 더 이상의 힘이 없어지고 이제 도망가듯이 더 남쪽으로 남쪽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바로 거기가 공주가 되겠습니다. 공주로 내려와 보니 지금의 공산성 자리에다가 터를 잡습니다. 너무 준비 없이 급하게 내려오다 보니까 넓은 자리를 잡을 수가 없었고 좋은 자리라고 할 수 없는 곳에 도읍을 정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무령왕에 의해서 다시 한번 지방체제와 모든 것을 가다듬게 됩니다. 지방을 통치하는 과정에서 22담로를 통해서 지방을 통치하였고, 중국에 있는 남조의 영향을 받아 우리 백제의 대표적인 무덤하면 뭐가 생각나나요? 바로 무령왕릉이 되겠죠. 무령왕릉은 중국 남조의 벽돌 무덤을 표방해온 겁니다. 벽돌을 층층이 쌓아서 원형식으로 돌려를 만들어졌습니다. 성왕의 중흥을 위한 노력은 이어집니다. 사비로 옮기게 되고 일시적으로 국호를 남부여라고 칭합니다. 백제와 신라는 나제 동맹으로 남하하던 고구려를 막아내기 위하여 한강을 두고 치열하게 싸우게 됩니다. 백제와 신라는 고구려에 남하하고 있는 왕 장수왕을 잘 막아냅니다. 그리고 한강을 일시적으로 회복하게 됩니다.
신라의 진흥왕은 백제와의 동맹이 지속되지 못할 걸 알고 백제를 먼저 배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백제의 성왕은 그걸 알게 되고 신라를 공격하기로 결심합니다. 신라를 공격하러 가는 도중 관산성이라는 곳에서 백제군은 전멸하게 됩니다. 하지만 관산성 전투에서 성왕은 죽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백제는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또 다른 두 번째의 위험에 도달한 겁니다. 고대 국가에서 왕이 죽는다는 것은 국가의 큰 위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위험은 지속되었으나 결국 왕이었던 의자왕에 의하여 조금은 회복되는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의자왕 잘 아시죠? 의자왕 하면 여러분 떠오르는 키워드가 무엇이 있나요? 바로 삼천궁녀겠죠. 백제 의자왕은 삼천궁녀들과 함께 많은 즐거움을 즐기며 나날을 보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왜곡에 의하여 의자왕이 나쁜 평을 받게 되었으나 백제 의자왕은 신라를 압박해 갑니다. 당연히 그랬겠죠. 신라는 자기의 최대의 적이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시겠죠? 바로 한강을 두고 나제동맹을 깼고 성왕을 전사시켰기 때문에 그러겠죠. 그리고 의자왕은 신라의 대야성까지 밀고 쭉쭉 뻗어나갑니다. 하지만 나당 동맹이 체결되어 있었습니다. 당나라의 도움을 받아 신라는 백제의 전투를 치르게 됩니다. 그게 바로 황산벌 전투가 되는데, 당나라가 들어올 수 있게 길을 열어주기로 하고 지금의 산만으로 가게 되는 과정에 백제군이 신라를 막기 위해서 황산벌에서 기다리게 되는 겁니다. 그 황산벌에서 기다리고 있던 두 훌륭한 장군 아시죠? 백제의 대표적인 장군 계백, 신라의 대표적인 장군 바로 김유신이 되겠습니다. 이 두 분이 각자의 나라의 운명을 걸고 바로 이게 황산벌 전투가 되겠습니다. 수적으로는 백제가 많이 불리했습니다. 백제는 5,000명의 군사와 신라의 5만 군사를 이겨야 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백제의 계백 쉽게 물러나지 않습니다. 4차전 중에 3번을 승리하게 되는 성적을 거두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관창, 사담 이런 화랑도 정신을 이용하여 어린 화랑도를 전쟁터의 사기를 끌어올립니다. 그리고 신라의 모든 병사들은 두려움보다는 이 어린 화랑의 목숨을 우리가 헛되이 보내지 않겠다 하면서 다시 한번 마지막 격전 4차전에서 백제에게 승리하며 신라는 당나라에 들어오는 길을 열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백제는 나당 연합에 의해서 그만 역사의 뒤안길로 물러나게 되는, 의자왕은 끝까지 싸워보려고 했지만 계백도 패했고 아무래도 많은 힘이 붙였던 것 같습니다. 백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백제는 두 번의 전성기와 두 번의 위기도 찾아왔습니다. 마지막 전투에서 그만 신라에게 무릎을 꿇으면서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부흥운동과 다시 백제를 일으키겠다는 사람들이 일어납니다. 백제의 역사 이야기를 알아보았습니다. 백제는 강인한 나라였습니다. 백제는 문화적으로 상당히 발달된 나라였습니다. 백제의 유물 아직도 우리에게 많이 기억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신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캡쌤이었습니다.